누워 네가 마지막 이지, 자 올라와라. 꿀파운딩! 펑파운딩기 우펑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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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 우펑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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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뭐 비료에서 가스 같은 거 나오고 막 그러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웬만하면 다 무기로 활용할 수 있잖아. 어... 어... 카퍼헤드 조차자. 아유 전초기지 몇 개나 있는 거야. 왜 끝이 없냐? what we need killer moose nightmare moose in our hands Eden's gate did something to it with drugs now the damn thing's insane tracked it down to the outskirts of the valley We sent a squad to take it down but we haven't heard from them since it needs to be put down before its next rampage but you need to be ready The damn thing's a monster those peggies ain't never 우리는데 오우 쉣 자, 사이비 교단의 실패한 실험체가 탈출했다 이놈을 찾아라 거리가 상당히 있는데 자, 일단 이거 먼저 합시다 뭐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하고 저거냐 I lost it! What's next? 대개의 군대를 작살있는 무스라니 아왜 이렇게 싸워 제끼여 서로 사랑하고 그렇게 살자 우리 행복하게 오우 쉣 뭐지, 조용한데? 깃발이 걸려있는데 조용한데? 불안하기 싫이. 6포인트. 포인트 자체는 잘 주네요, 그래도. 닉라이가 부상을 당하면 더 빠르게 회복한다. 뭐 뭐지? 뭔가 엄청 치고받고 할줄 알았더니 아무것도 아무도 없네. 불안하게. 레지스탕스의 쪽지. 이 글을 읽는 사람이 사이비 녀석이라면 내가 지켜보고 있음을 잊지 마라. 레지스탕스라면 위로 올라와 양곡 창고에서 날 만나라. 교단과 싸울 때 사용할 물건을 준비해두었다 올라올 때발 조심해라 나의 작은 친구들은 방해받는 걸 싫어하니까 말벌집 벌집 건드리지 말라 이거죠 오쉣 이 화염방사기 같은 걸로 지져버려야 되지 않나? 아니면 건들지 않고 더 지나갈 수 있어 그래? 어설프게 건들었다가 아야 더 큰일 나겠지? 오 s h 왜못 가니 그렇지 큰일 났어 나올 수가 있어 <laughs> 어우 다행이다 못 나올 나오, 못 나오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시커했잖아 나 어디로 가야 죠 아저씨, <laughs> 팔로 바생 <파생. 웃음> 아이고. 아이고이씨, 이렇게 벌집이 많아가지고 사람 힘들게 하니 누가 이리친 게임 아니랄까봐 아주 화끈하시구만. 어후, 사람 어지럽게 만드는 길이야. 포인트 와돈 돈을 내놓으시죠 <laughs> 아 수리용 토치 탈 것을 수리할 수 있다 저 위쪽에 뭐있지 않았겠지. 자 다음 이 무장 수송대 잡으라는 것도 있었는데 일단 이거 심판자 무스 한번 잡으러 가봅시다. <laughs> 아니 얼마나 엄청난 녀석이 오길래 심판자 무스라는 이름으로. 뭐 밀칠 듯이 막강하지 않겠지. 그냥 그냥 고만고만하지 않을까 생각보다. 배를 타고 가야겠네. 아니면 요가 뭐야, 닉 터전이야? 네가 터진 거야. 뭐가 터지는 소리가 나는데 니가 터진 거야. 쟤 개가 터진 거야. 터졌어 정말 세상에 믿을 놈 하나 없다더니 자 분대 하나를 전멸시킨 무스가 얼마나 강한지 한번 보자 가든뷰 포장 공장. 전초기지가 겁내 많아요. U.S. 오토 카퍼헤이드 조차장. 가든 뷰뵙겠님 이거 화살 한 방이면 튈 거면서 씨자 과연 과연 She can still go either way, whatever happens, I'll know i fought It was supposed to be an easy job. Go down into the Wellington mine, gather supplies, get out. But then the culture Mister. It was supposed to be an easy job. Go down into the Wellington mine, gather supplies, get out. 깨다 the <끼리> 다이너마이트 창 e 복구할 무리야 이번엔. 어이구 이거 비행기 타고 가야겠는데 이 w e n 이 p 저 놈인가? 저 놈이겠지. 와. 자, 이러도 데리고 와야겠네. Okay, you, got it. you get it. 자, 무기를 일단 이걸로 바꾸고 해야겠어. 아니 두 방에. 쒀 sure, 으차차차 됐다. 어우. 너또 뭐야, 이거? 휘질라고, 근데 불은 또왜 당겨? 대장 늑대 가죽. 무스 가죽. 뭐, 나 특별한 뭐라도 줄줄 줄 알았더니 끝이네. 요게 땡이야? 못땡이라는데 뭐 어쩌겠어요 그러려니 해야지 자 이제 유아스 오토의 기지 아 잠깐 여기 여기가 있었지 프레퍼 저장고 먼저 여기 근처에 헬리콥터 상점으로 저게 미션으로 나오느라 좀 잡기 힘드네요. 난이도도 어렵잖아. 아 여기는 나름 추억의 장소 아닌가? <laughs> 화살로 헬기를 터트렸던, 헬기 조종사를 박살냈던 바로 그 추억의. 아니 니가 운전하지 말고 임마. 야야 야. 야 야. 야, 야.

까지지 못한다면 부셔버리겠다. 어이, 어이, 잠깐, 잠깐만. 오하라이지. 오하라이. 흉가. 어이 어우 진짜. 라이 오하라이. 오하라이. 오하라 어, 이, 파크라이프보다 헬기 조정도 좀 까다로워진 느낌이 살짝 드는데. 기분 탓인지. 자, 바로 이곳이네요. 뭐여기 저기 있어? 어? 아이샹한 비행기 진짜

아주 그냥 개판이야 항상 그래. 예, 한번 그만해 어 진짜 싫다 정말 싫어. 밑에 오래된 광산에서 다이너마이트를 무더기로 발견했어. 이걸 읽고 있다면 나 이미, 이미 내려가서 회수하고 있을 거야. 밑에 무기 저장고 같은 걸 마련할 수 있는지 알아볼게. 넌또왜 이래? 구하면 믿음이 다팔이라 천사들을 내려보내서. 광산의 숨은 주인들을 처리하라. 으, 천사들 나오나? 여기가 맞는데? 자, 이 광선의 입구를 찾아야 됩니다. 여기입니다. 간단하죠. 어, 뭐야? 느낌 세한데, 이걸 갖고 가야 될것 같은 강렬한 느낌이 들었어. 가자, 얘야, 한번 놀아보자. 너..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다이나마이트로 폭발해야되나보네 어휴. 어 뭐야? 왜? 미안. 하다. <놀라> 이, <놀라> 이 <놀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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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분위기 봐라. 이런 애들은 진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샷건이지 샷건으로 쓸어버리는 거지. 뭐야? 너 아까 너 봤어? 나너 봤다고? 왜 없는 척하고 있어? 자, 이 빌어먹을 것들이 수용할 줄을 모르는 것 같은 이 벽을 날려버리고 여길 물로 채워 버려야 한다. Hi. 여긴 같네요. 여기 맞는 같네. 우라 차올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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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씨. 아이씨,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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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게 지금 이거 동굴 꺼져. 니까 울리겠죠 사운드가 꺼져. 꺼져. 도착. 자 교단이 우릴 따라 이 광산에 들어온 것 같다 임시로 바이, 바리케이트를 세우고 총격전을 대비해 참호를 팠는데도 내려보냈다 이 사이비들이 어떤 녀석들인지는 모르겠지만 완전 괴물이다 쏴서 눕혀도 계속 일어난다 이 아래선 지원을 요청할 수도 없다 신께서 우릴 살펴주시기 바란다 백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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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벌써 6시 반이야? 아 50분이야? 시간은 금방 간다. 시간이 금방 가 버리네. 별로 한 것도 없는데. <laughs> 별로 한 것도 없는 거 같은데. 화살통 음, 과연? 야, 이제 화살을 더 많이 가지고 다닐수있다별의이 없는데... 자올라갑시다 비행기냐 아, 진짜 비행기 좀 없는 세상에서 살고싶다 아유 인가 인생 진짜 비행기 없는 세상에서 살고싶어요